안녕하세요, 무왕입니다. 아, 오늘은 저희가 어, 처음 가락시장을 방문을 하고, 네, 주차권을 발급을 받아야 되거든요. 주차권이 있어야지만 그 택이 여덟 시간 무료 주차가 가능합니다. 어, 이거는 일 톤 트럭에 한해서 가능한 거고요. 다마스나 라보는 두 시간, 어, 할인이 됩니다. 무료 주차가. 자, 그래서 음, 이 주차권 택을 발급받기 위해서 주차관리실을 가야 돼요. 가락시장. 그래서 어, 거기에 가서 그 주차 택을 받, 받기까지 어, 어떤 서류가 필요하고 어떤 일이 있는지 알아보시라고 오늘 영상 마련했어요. 자, 그러면 한번 주차관리실을 찾아가 볼까요? 자, 이쪽, 예, 가락몰. 네, 여기 정문 쪽도 있고요. 옆에 쪽문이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시면, 네, 주차관리실 바로 보이고요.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쪽이 민원실이고요. 민원실 옆에가 보이시면 약국이 있고 가운데 주차관리실이, 예, 보이죠? 예, 주차관리실로 일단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주차권 발급 받으려면 서류, 예, 트럭,
주차권. 어떤 주차권? 아, 택만 있으시게요?
네, 그 필요한 서류 뭐 뭔지 좀 알려고요.
무슨 출하 차량인지 아니면 구매 차량인지 말씀해 주실래요?
구매, 구매 트럭이요.
구매하시는 거예요?
예,
주소지는 저기 서울이면서 영업용은 아니시죠?
예, 예. 영업용은 아니고요. 예. 영업용은 안 되네?
예?
영업용은 안 돼요.
서울이면서 영업용은 아니에요.
아, 서류는 영업용 아니에요.
못 찍으시네.
나만 찍어라.
네. 지금 기, 기존에 아, 이거는 기본 서류세요. 이거는.
네, 차량 서류.
그 요거는 택값이에요.
네.
그리고 구매 영수증 두 군데 장당 오만 원 이상.
구매 영수증, 예.
음, 그다음에
그 영수증이 간이 영수증도 있는데 상관없나요? 그 상에만 찍혀 있으면.
음, 상관없는데 요거 육백 번지나 구삼이 번지 영 저기 주소가 찍혀 있어요.
찍혀, 찍혀 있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사업자 등록증하고요.
사업자 등록증이요.
네.
등록증, 차량 등록증, 신분증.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주차 관리실에서 나왔고요. 네, 어, 주차권을 위한 택을, 네, 얻기 위해서는 현재 지금처럼 차량 등록증, 그리고 본인 신분증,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이, 예, 필요하고요. 어, 택값은 현금 만 천 원이고요. 예. 그리고 구매 영수증 두 군데는 뭐냐면 내가 그 과일 상회에서, 네, 그 영수증을 주죠. 세금 계산서나 아니면 뭐 기본적인 간이 영수증을 주, 줬을 때 오만 원 이상 구, 구매하셔야 돼요.
각각, 예, 각각, 예, 오만 원씩 이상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 상해에서 두 군데에서. 그리고 사업, 상해 그 산, 사업, 상해 사업장 주소랑 그 위에 찍혀 있는 그 주소가 가락동 육백 번지나 양재대로 구백삼십이 번지가 찍혀 있어야 됩니다. 예. 그렇게, 어, 이렇게 갖고 오시면, 네, 이제 드디어, 어, 이 주차권 택이 나오게 됩니다. 어, 첨부, 어, 추가로, 네, 영수증 첨부를 하라고 하는데 두 군데 이렇게 각각, 예, 좀 금액이 좀 많은데 오만 원 이상이면 됩니다. 여러분들 오만 원 이상 각각 이렇게 두 개 영수증을 보여주고요. 주소가 찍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주소가 그거는 좀, 예, 알아두시면, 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영수증 꼭 첨부하세요. 자, 주차관리실에 모든 서류를 첨부한 후에, 예, 이제, 어, 택이 발급이 되면 지금처럼, 예, 차량 번호가 나와 있고요. 네, 택 번호가 나옵니다. 요거를 이제 차 요렇게, 예, 여기 안쪽에 요렇게 붙여두시면, 네, 이제 그때부터는 자동으로, 네, 주차들이 저, 카, 저 차단막들이 열리게 돼 있어요. 요즘 보통 여덟 시간 무료로 돼 있는데 저는 예전에 미리 해놔서 저는 한 열 시간까지 무료였거든요. 이제 요즘 지금 하시는 분들은, 어, 여덟 시간 이제 무료로, 예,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 새벽에 장만 보고 이제 빨리 가시면, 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어, 주차택에 대해서, 주차 이 관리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